네, 안녕하세요. 강팀장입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이제 보험료는 비싸진다고 다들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제 나이가 바뀌는 기준은 뭐냐, 생일이냐, 만 나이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험에서의 나이는 약간 다릅니다. 보험나이 또는 이제 상령일에 대해서 이제 들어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먼저 보험나이는 생일, 당연히 주민등록상 생일에서 전후 6개월을 1년으로 봅니다. 다시 말해서 생일을 기준으로 해서 딱 생일이 되면 나이가 바뀌는 것이 아니라 생일 전후 6개월이 되는 날에 나이가 바뀝니다. 그래서 나이가 바뀌는 날을 상령일이라고 하고요. 가정에서 81년 11월 1일생 남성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 생일 전후 6개월이 되는 날 기준이라고 하였기 때문에 이분은 며칠 전인 오늘은 이제 5월 4일자로 영상이 올라가니까 5월 1일부로 해서 이분의 보험 나이는 39세가 되신 거죠. 그전엔 보험 나이로 38세였다가, 그래서 생일은 11월이지만 6개월 전인 5월 달에 상령일이 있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분은 이 영상이 올라가는 5월 4일 현재 39세시고, 그리고 1년 먼저 태어난 80년 11월 1일생은 현재 40세가 되시는 거죠. 그래서 상령일이 되면 보험 나이가 바뀌는데 보험료는 이제 당연히 인상이 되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대부분 온라인에서 검색이 되고 소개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상령일 단 하루 차이로 얼마나 인상이 될까요? 그리고 현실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래서 보험료가 인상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 상령일이 임박했다면, 그걸 알게 됐다면 그 전에 가입하시는 것이 보험료 측면에서는 당연히 유리하죠. 그래서 상령일이 되면 얼마나 인상되나, 앞에서 언급한 생일로 해서 이제 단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생명보험, 일반적인 종신보험으로 특약을 몇 개 추가해서 우리가 설계를 했고, 당연히 이제 회사나 상품, 나이, 성별, 설계 방식 여러 가지에 따라서 그 차이는 다 다를 수 있습니다. 다 경우의 수는 워낙에 많은 거니까요. 그래서 차이는 클 수 있기 때문에 설계도 제가 그냥 대충 대강 해놓은 거기 때문에 단순 예시니까 대략적인 판단으로만 보시기 바라고요. 보험나이 39세와 40세로 해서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9세 남성분이라고 이제 가정을 할 때 제가 여기에 이제 쭉 설계를 해놨는데 보험료는 18만 7,150원이 나옵니다. 이게 비싸냐 싸냐를 떠나서 이렇게 설계했을 때 어떻게 바뀌느냐만 놓고 이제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40세가 되면 19만 1,240원이 됩니다. 18만 7,150원에서 19만 1,240원, 약 4,090원이 증가를 했고 전체에서는 2.2%가 증가한 걸로 나오죠. 그래서 단 하루 차이로 보험료 차이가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월 보험료로는 4,090원이 증가를 하는데 이거 얼마 안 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20년 납입기간 그 전체를 통틀어서 보면 98만 1,600원이 증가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단 하루 차이로 거의 100만 원이 더 늘어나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 때문에 상당히 빈정이 상하는 일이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네, 제일 좋은 거는 시간 여유를 충분히 두고 상령일 전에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상황이겠죠. 그리고 이제 정상적으로는 상령일 전에 평일 영업일에 계약 절차를 마무리해야 되는데, 요새는 이제 모바일 계약이라든지 뭐 태블릿 계약 등 전자청약도 휴일에는 가능한 편이에요. 뭐 휴일에 근데 하다가 문제가 생기면 지점이나 사무실이 쉬기 때문에 그 상황 조치나 이런 건 조금 제한이 될 수는 있겠죠.
그리고 현실 세계에서 발생하는 문제도 뭐가 있냐면 설계사들한테도 해당이 되는 이야기인데, 청약서에 서명을 받았는데 다음 날이나 다음 주에 청약 입력을 하면 고객이 요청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잔고가 없어서 며칠 날 돈 들어오니까 며칠 가지고 있다가 계약서를 그때 이제 입력을 하자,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사이에 까먹고 있다가 또는 몰랐다가 상령일이 바꿔버리면 그 계약 입력을 못하고 다시 설계를 해서 다시 계약서류를 만들어서 다시 서명을 해야 돼요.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기도 하고, 저도 신입 때 이런 경우가 있었었고, 대부분 설계사들이 초반에 신입일 때 잘 모를 때 한 번 정도씩은 실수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문제는 고객분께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민감하시거나 아니면은 이것도 정말 어렵게 어렵게 이 보험료에 맞춰서 했는데 여기서 이제 좀 더 올라서 상당히 좀 더 어려워지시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들 때문에 설계사 본인은 물론이고 가망 고객들도 손해를 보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상령일을 굉장히 잘 챙겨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것뿐만 아니라 보험료 안내를 했는데 며칠 지나니까는 상령일이 지나서 보험료가 바뀐 거죠. 그래서 미리 안내를 못하고 보험료 바뀔 수 있다는 사람을 안내를 못하고 그렇게 돼버리는 경우도 있고, 또 제가 여기에 쓰지는 않았지만 또 뭐가 바뀌냐면 39세에서는 되던 게 40세가 될 때 안 되는 항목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나이에 따라서 가입 제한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39세에는 100으로 가입을 할 수 있었는데 40세에는 나이에 따라서 제한이 걸려가지고 50까지만 가입할 수 있다라든지, 아니면 40세 때부터는 아예 가입이 안 되는 항목이 생긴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안내를 할 때는 되는 걸로 다 안내를 했는데 그걸 모르고 상령일이 지나버리면 하려던 내용, 보험료도 올라서 짜증나 죽겠는데 하려던 내용도 안 된다 그러면은 더 서로 또 난감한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중간에 이제 상령일이 지나버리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난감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주의가 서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상령일은 현실적 영향을 주는 항목입니다. 그래서 설계사들과 가망 고객들도 모두 두 양측에 모두 중요한 항목이고, 상담에서 계약 단계에 이르는 동안 상령일로 인해서 서로의 불이익이 발생하지 않도록 상령일 전에 조금이라도 저렴한 보험료로 또 할 수 있는 가입 한도로 가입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